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퇴 전략가 예, 전은규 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매 전문가 이제 이종실 교수님을 모셨는데요. 저랑 이제 알게 된 지 벌써 십 년이 훌쩍 넘었죠. 제가 한 십오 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십오 년 전에는 그때는 저도 이제 초기라서 잘 몰랐을 때입니다.
네, 그렇게 되죠. 예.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교수님을 알게 됐고, 맹지를 갖다가 도로 내는 법 이런 게 궁금해서 제가 여쭤보도 보고 제가 직접 강의도 들었거든요. 계속 강남에서 강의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때 알게 인연으로 지금 거의 십오 년째 계속 제가 조언도 얻고 게스트로 모시고 있고요. 교수님도 이제 땅을 이제 투자를 하셨잖아요.
네.
땅에 좀 투자하게 된 따로 계기가 있으시나요?
아, 이제 이 내용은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예.
제가 건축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개발행위 허가를 받거나 농지 전용 받거나 해서 집을 제가 한 수백 채를 지어봤고 도로도 만들어보고 뭐 맹지도 만들고 허가도 많이 받아봤습니다.
아, 음,
그러니까 그냥 그것이 강의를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제 직업이었으니까요.
네. 음, 아,
그렇게 건설회사를 했는데 어느 날 아이엠에프가 닥쳐가지고 상당히 어렵게 됐어요.
아, 어,
근데 그 당시에 누군가가 이제 경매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떻냐고 해가지고 낙찰을 받아서 한 게 했는데 한 그 당시 한 칠백 몇십만 원을 금방 벌었어요.
음, 어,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어렵게 내가 공사를 수주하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다녔는데 경매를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돈을 쉽게 벌더라고.
예.
아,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경매를 한번 좀 일반인들에게 가르쳐보자고 해갖고 거의 대한민국 최초로 제가 명지대학 이름으로 명지대학교 그 땅에 대학원 원장님을 찾아가서 이런 거를 강남에다 한번 만들어 봅시다 해갖고 아이엠에프 때 제가 강남에다 이 교육장을 만들었었어요.
음. 아, 그러면 이천 년도부터, 예, 그럼 이십이 년째 지금 하시는 거네요.
됐을 때 이천 년에 예, 만들었어서 했는데 강의가 끝나고 나면 이제 수강생들하고 같이 술 먹잖아요.
예. 음.
이제 술 먹으면서 물건이 이게 좋다 이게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강의 때는 이게 좋다 그러면 아무 소리 안 하다가 술 먹을 때는 에이 그게 뭐게 좋아 이게 좋아 그러더라고.
네.
그럼 나는 분명히 이게 좋은데 저 사람이 이게 좋다 그러더라고.
네. 네.
그래서 내가 생각해 봤어요. 이게 분명히 좋은데 왜 저 사람은 저걸 좋다고 그러는가 봤더니 저는 건축을 전공했기 때문에 땅에 대해서는 걸 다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땅을 보는 사람은 이게 좋다는 걸 아는데 땅을 볼 줄 모르는 사람은 저게 좋다 그러는 거야.
네. 어,
아, 이게 저 사람하고 나의 차이점이라서.
아,
그러니까 그동안에 내가 직업이었던 이 땅을 같이 가르쳐야 되겠구나.
네. 아, 예.
이거를 가르쳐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이 땅에 대한 것을 토지 개발이라는 것을 경매 강의를 시작하고 한 육, 칠 년 후에 제가 이거를 다시 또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음, 어,
그때 이제 우리 전 선생님이 들어와서 이제 토지 개발에 대한 걸 같이 강의도 듣고 하게 된 거죠, 보면.
네. 네. 예, 예, 맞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가장 중요한 게 이런 거죠, 보면. 부동산 산다는 얘기는 뭐예요? 사용의 권한을 산 겁니다.
음,
그러면 제가 토지개발 강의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십 분 쉬는 시간에 어떤 분이 저한테다가 아, 제가 교수님이 강의 듣기 전에 못 모르고 이런 땅을 샀었는데 이게 어떤가요? 한번 봐주세요. 딱 봤더니 기획부동산 땅이더라고.
음,
개발업자와 기획부동산 땅의 차이는 그거예요. 뭐면 개발업자가 개발한 땅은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이고 기획부동산은 잘라만 놓지 건축허가가 안 나는 땅이거든요.
네, 그렇죠. 예.
사용, 사용할 수가 없는데 내가 보기에는 그 땅 찾으러 가도 찾지도 못할 거야.
네, 예. 네, 예, 예.
그 산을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잘라놓고 그걸 어디 가서 찾아. 그래서 나보고 이 땅 샀는데 어떻게 해요? 나한테 물어보길래 내가 이렇게 보고 말로는 못했지만은 나무는 땅에다 심어 흙에다 심어.
흙에다 심죠.
그러니까 자기가 흙을 사놓고 땅 사놓고 착각하는 거야.
어, 땅을 산 게 아니고 흙을 산 거예요.
흙을 산 거지 그게. 흙을, 흙을 샀지. 그러니까 내가 땅을 샀을 때 내가 저걸 어떤 식으로 어떻게 사용하겠다. 목적이 있고 내가 목적대로 쓸 수 있는가를 보고 사야 되는데 그런 걸 모르고 그냥 사놓는 거야.
음,
땅을 산다는 게 사용의 권리를 산다는 걸 모르는 거야. 땅을 사야 된다는 얘기고.
음, 꼭 사용의 목적. 그러니까 아무 생각, 예전에는 묻지마 투자도 망했잖아요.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목적 의식을 갖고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이제 반퇴 채널을 만들었는데 좀 반퇴라는 단어도 아마 생소하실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이 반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니, 반퇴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은퇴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부동산 투자를 하게끔 되는데, 이제 부동산을 보면 땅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예. 예. 음.
건물이 지어진 땅, 건물이 안 지어진 땅이 있어요.
아, 아, 빈 땅.
건물이 지어진 땅은 어떤 종류의 건물을 얼만큼 지을 수 있다는 전문가가 분석을 해서 건물을 지어놓은 거야.
음.
그러니까 건물이 지어진 땅은 앞으로의 발전성을 보고 사는 것이지 어떤 종류의 건물을 얼만큼 지을 수 있는가는 연구할 필요가 없어.
네.
근데 건물이 안 지어진 땅은 어떤 종류의 건물을 얼만큼 지을 수 있는가를 보고 사는 거예요.
음.
병을 고치려면 의사가 돼야 돼요. 의사를 잘 만나면 돼요.
의사를 잘 만나면 되죠.
그러니까 우리 전소장님이 은퇴를 준비하시는 분한테 소개해 주는 거나 해라 이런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전문가한테 가서 의논해서 듣고서는 투자를 하면 성공하지 않느냐 그런 얘기죠.
네.
어느 날 아이엠에프가 닥쳐가지고 상당히 어렵게 됐어요. 경매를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돈을 쉽게 벌더라고.
네.
땅을 보는 사람은 이게 좋다는 걸 아는데 땅을 볼 줄 모르는 사람은 그게 좋다 그러는 거야.
네.
땅을 샀는데 샀는데 얼마 있다가 그게 수용당하면서 오억 갖고 시작했는데 십억이 됐는데 그 땅을 또 샀는데 또 수용당하면서 또 그게 십몇 억이 됐고 또 수용을 당해가지고 그게 이제 삼십억이 된 거야. 된 거야.
오억이 오 년 만에 삼십억이.
삼십억이 된 거야 그게.
아.